안녕하세요. 뜻밖의 행운입니다. 오늘은 포토샵에 있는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라는 것을 활용을 해볼 텐데요. 먼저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라는 것은 포토샵에 기본적으로 있는 모양으로 그냥 일반적으로 그리는 도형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도형 위에다가 그리는 디자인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뜻밖의 행운은 디자인으로 한번 활용을 해보았는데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분홍색의 사각형 위에다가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디자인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분홍색의 사각형 위에다가 디자인을 한번 해볼 텐데요. 먼저 손 모양의 도구가 있는데 이런 손 도구 위에 있는 아이콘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눌러줍니다. 그러면 사각형 도구도 보이고 둥근 직사각형 도구도 보이고 등등 여러 가지의 도구가 보이는데요. 이 중에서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라는 것을 누릅니다. 선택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흐물흐물한 별 모양처럼 보이는데요. 이렇게 되면 선택이 된 거고 위로 올라가서 선택을 해주면 되는데 가장 오른쪽에 있는 모양 그리고 화살표 버튼을 눌러주면 이처럼 기본적으로 그릴 수 있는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그리고 싶은 도형을 선택을 하면 되는데요. 뜻밖의 행운은 타일 사 번이라는 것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한 후에 이 도형을 색칠해줄 색상을 선택을 하면 되는데요. 뜻밖의 행운은 하얀색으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했으면 엔터를 누르면 되는데요. 엔터를 누르고서 이제 좀 전에 선택했던 이 타일 사 번의 도형을 그리고자 하는 위치에 가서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주면 됩니다. 먼저 뜻밖의 행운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한번 그렸으면은 이동 도구를 선택을 합니다. 이동 도구를 선택을 하면은 완전하게 원하는 모양의 디자인으로 그릴 수가 있는데 이를 하나가 아닌 좀 더 여러 개로 붙여놓고 싶다면 일일이 드래그를 하는 것이 아니라 Alt를 누르고 좀 전에 그렸던 모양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누릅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복제가 되는데요. 계속 Alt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로 도형을 누르고 드래그를 하면 이런 식으로 그려낼 수가 있습니다.
약간 좀 모자란 듯 싶은데요. 완성을 제대로 한번 해보면 네, 이런 식으로 디자인의 도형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께서도 여러분만이 원하는 모양을 선택을 해서 도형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해서 꾸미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포토샵을 활용을 하다가 좀 더 색다르게 꾸미고 싶다면 오늘 알아본 방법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감사합니다.